회독할 때 실수하는 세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1회독, 2회독, 3회독, 4회독 이렇게 공부할 때 속도가 붙지 않는다. 그 다음에 하다가 지친다. 이런 분들이 잘 들으셔야 돼. 이거는 첫 번째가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처음 회독할 때 모든 걸 다 알고 공부하려고 노력해요. 근데 회독이라는 게 뭡니까? 여러 번 본다는 거잖아요. 그럼 여러 번 본다는 거는 결국 2회독, 3회독 때 익혀도 되는 거예요. 근데 꼭 1회독 할 때 하나라도 놓치면 안 된다는 생각에 꼼꼼하게 다 보려고 해요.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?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. 그럼 시간이 오래 걸리면 어떤 문제가 발생합니까? 지쳐요. 사람이 지친다고. 그리고 이런 생각이 들어요. 1회독 할 때 이렇게 걸렸으면은 나 2회독, 3회독, 4회독, 5회독, 6회독, 7회독 어떻게 하지? 와, 이거 어떻게 하지? 못하겠는데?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된다고요. 그렇기 때문에 너무 꼼꼼하게 하려고 하면은 결국 회독하다가 중간에 지쳐서 쓰러지게 된다. 두 번째로 하는 실수가 뭐냐면은 회독을 하면 할수록 아는 부분이 아직 잘 모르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강한 부분, 약한 부분이 생기게 되는데 그거를 동일한 비중으로 계속 회독을 하다 보면은 시간이 줄어들지 않아요. 그래도 여러분들 여러 번 봤으면은 점점 빨라져야지 여러분도 그래도 공부할 맛이 나지 않겠어요? 만약에 똑같이 1회독 하는 시간처럼 똑같이 2회독, 3회독 들어간다 하면은 또 지쳐요. 그것 때문에. 지친다고 사람이. 좀 아는 내용은 이제 빨리 줄여서 보고 모르는 내용을 중심으로 봐야지 여러분들이 1회독, 2회독, 3회독, 4회독 넘어가면서 속도가 나게 됩니다. 왜냐하면은 여러 번 보면 볼수록 아는 내용은 늘어나고 모르는 내용은 줄어들게 되겠죠. 아는 내용이 많아지게 되면서 회독 속도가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. 근데 그걸 똑같은 비중으로 공부한다? 그러면은 또 회독 속도가 안 올라가고 지치게 됩니다. 마지막으로 시험에서 어떻게 나오는지를 늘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회독하셔야 돼요. 예를 들어서 이따만한 교과서 뭐 800페이지다, 1000페이지다 짜리 책을 회독하겠다 라고 했을 때 거기에 나와 있는 모든 내용의 활자를 다 알아야 된다는 생각은 지우시기 바랍니다. 그럼 여기서 내가 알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? 시험에서 어떻게 나오는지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. 몇 번 회독을 하면서 문제를 풀다 보면은 아, 이런 것들이 중점적으로 시험에 나오는구나를 알 수가 있어요. 그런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내용을 읽어주시면 됩니다. 점점 점점 나머지 부분은 제외하시고 그렇게 해야지 여러분들의 속도가 나게 되고 중요한 포인트만 정확하게 기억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. 만약에 이 세 가지를 지키지 않으면은 제가 봤을 때는 한 6개월 안에 포기하게 된다. 회독하다가. 여러분들 회독할 때 실수한 세 가지 꼭 명심을 해서 조심하시기 바라고요. 회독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링크로 올려드릴 테니까 회독하는 방법도 잘 익혀주시기 바랍니다.